네이버가 10조 매출 10조 클럽 안에 들어왔죠. <laughs> 25년 만에 10조 달성합니다. 매출을. 1999년에 회사를 오픈해서 2002년에 상장을 했어요. 그리고 2016년에 유니온 기업이 됐습니다. 1조를 매출을 달성했죠. 2018년에 2년 만에 5조 달성하고 2024년 작년에 6년 만에 10조 클럽이 이제 들어온 겁니다. 이 네이버는 회사를 키워나가는데 재무적으로 키워나가지 않고 어떤 회사의 기술력 그런 바탕으로 키워온 회사예요. 그래서 네이버 같은 경우 최고점이 46만 원인데 최저점은 15만 원까지 내려갔다가 금요일날 22만 5천 원에 끝났는데요. 최고점 대비 50% 정도 가격을 유지를 하는데 그나마 선방을 하는 겁니다. 전체 종합지수의 가격을 봤을 때는 그나마 선방한 거다. 카카오는 16만 원이 최고점인데 3만 7천 원까지 내려왔다가 44,500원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면 최고가 대비 4, 4, 16, 25%, 20한 7% 유지하는 거죠. 그럼 최고가 대비 73%가 떨어진 겁니다. 이 카카오는 너무 재무적으로 회사를 파생상품